귤 과육만 떼어 놓는 거예요. 자, 반양의 귤 과육을 채우시고요. 그리고 300g의 설탕을 반양이죠. 이렇게 해서 다시 남은 귤 과육을 냄비에 부어주시는 거예요. 남은 설탕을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귤이 가장자리가 끓기 시작하면 이렇게 스퀴저에 짠 레몬즙을 넣어서 섞어주면 되는데요. 불을 약하게 줄이시고요. 이렇게 해서 끓여주시면 됩니다. 완성된 귤잼을 물에다가 떨어뜨려서 귤잼이 퍼지지 않고 덩어리로 그대로 있으면 되는데요.
청정원.